내맘대로 킹받는 리뷰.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은 포테토칩 잭슨 페퍼로니 맛이에요. 잭슨이라는 무슨 피자 브랜드가 있나봐요. 거기랑 콜라보를 했나봐요. 아, 나 여기 뭘 써있네요. 포슐랭 가이드라고 뭐 거창하게 써있네요. 칼로리가 꽤 높아요. 100g당 575, 그러니까 전체 칼로리는 605칼로리입니다. 이거는 한 번에 먹으면 큰일 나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왠지 어떤 맛인지 알 것 같지 않아요? 벌써 딱 그 벌집 피자. <laughs> 아니 안 먹어봤는데 벌써 벌집 피자 맛 날 것 같지 않아요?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이런 시즈닝 되어 있는 감자칩이고요. 벌집 피자 느낌도 살짝 있어요. 있는데, 어떤 느낌이냐면 벌집 피자를 떠올리는 그 맛에서 피자 맛이 조금 빠지고 토마토 맛이 조금 더 들어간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토마토 맛이 조금 더, 페퍼로니 맛이라고 되어 있는데 햄 맛은 모르겠어요. 토마토 맛이 강하네요. 오, 저는 맛있네요. 전 또 사 먹을 맛입니다. 감사합니다.